민냥입니다. 아, 어쨌든 오늘, 아, 오늘이 아니라 제가 오늘, 아, 초점 일단 됐고, 제가 오늘은, 음, 초점 이 정도면 됐겠죠? 자, 오늘은, 어, 일단은 공지부터 말해드릴게요. 네, 오늘, 에, 제가 요즘 방송을 미니어처 쪽으로 말고, 막, 만들기 같은 거, 액체괴물 그런 거 말고, 이제 소라게를 막, 어, 보여드릴 거예요. 와! 소라게들을. 그래서 저희가 이제, 어, 많이 달라지지 않았어요. 그냥 위에다가 등산용품만 올려준 것 뿐이지. 아함. 아직 촉촉하네요. 이 정도면 됐겠다. 음, 근데 원래 이랬나? 아닌 것 같은데. 원래 이렇게 타원으로 돼 있지 않고 원래 동그란 것 같은데. 얘를 어떻게 개조를 했나? 모르겠다. 근데 원래 이렇게 돼, 안 돼 있었고, 요, 이게 모르겠다. 일단. 얘는 뭐 달라진 게 별로 없는 것 같네요. 소라게들이 이런 터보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들을 좋아한대요. 터보쉘. 자, 얘네들의 일상은 뭐 그냥 잠자는 거죠. 음, 이렇게 초점이 잘리지 이상하죠? 얘 몰라. 음. 아, 뭐 말할 게 없네? 일단 얘네들이 막 스트레스 주면 안 된다니까? 뭐, 이 하얀 색깔은 이제 아시다시피 감자입니다. 이 감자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고구마랑 그 감자랑 짬뽕, 짬뽕 된 느낌이에요. 아, 얘가 바다, 얘가 소라입니다. 많이 다르죠? 네. 근데 얘 소라가 좀 특이해요. 얘 소라. 얘 쉘이 되게 신기해요. 이 두 겹으로 돼 있는 것 같거든요. 얘는 뭐 보통 쉘 같고 이게 좀 신기하죠.
아주 신기해. 원래 화면으로 봤을 때 별로 안 신기해 보이는데 원래 엄청나게 신기해 보이거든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음, 오늘은 소라게들의 생활기 일 편이었고요. 네, 다음에 아 저희 소라가 이 등산을 등반을 많이 하거든요. 그때 다시 뵈겠습니다. 빠빠 라고 할 줄 알았죠. 여기서 끝낼 순 없죠. 어, 지금 배터리가 다 나갈라 했는데 그 전에 빨리 하겠습니다. 네, 소라를 깨워볼까요? 소라가 별로 활동성이 없지만 저리 소라입니다. 얘가 잘 안 나와요. 특히 요 안에서는 등반은 많이 하지만 어, 나왔다. 제 책상이 더러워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바다는 요즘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 같아서 그냥 냅두겠습니다. 제가 소라는 별로 안 움직여서 막 바다 많이 괴롭히고 그랬거든요. 네, 어쨌든 다음에는 바, 바다가 좀 활발해졌을 때랑 이제 소라가 등반을 할 때 다시 찍겠습니다. 지금 네, 오늘 소라게들의 일상을 봐, 소라게들의 하루를 봐, 일 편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빠.